여기가 주먹으로 싸우기 되게 좋은 장소거든요. 가서 주먹으로 하나 잡고 그 다음에 한번 시작해봅시다. 가자. 어, 되게 더워. 네, 쿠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에서 낙하산 피면서 봐. 다른 애들 어디 떨어지나. 주먹으로 이제 죽었어, 지금. 없나? 저기 있다. 내 타겟은 너야. 내 타겟은 너야, 임마. 죽었어. 일로와. 핫! 핫! 그렇지, 이 자식. 오케이. 건방진 놈. 아하, 봤죠? 나한테 걸리면 작살 나는 거야. 아이씨. 내가 옛날부터 주먹 싸움하나 기가 막혔다고. 가자. 어? 스카? 게이득? 아, 요거, 요거 바꿉시다. 총알만 가져갈까? 에이케이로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나는 이 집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어떻게 절로 나왔지? 잠깐만, 발소리 났어? 저 위에 있다. 무시해, 무시해. 지금은 저기서 파밍할 타이밍이야. 뭐야. 이게 재수없으면 양각 잡히는데, 이거. 오우씨. 위에 있나? 저기 있다. 이 자식이! 야, 이런 건방진 놈이. 야, 씨, 깜짝 놀랐네. 저 위에도 있거든요, 지금? 어이씨, 위험해. 그렇지! 아씨, 됐다. King of the World. 아, 야, 이거 이제, 여기 근처는 이제 나밖에 없는 거지. 덤벼, 이씨. 뭐 없나? 아, 왜 이렇게 아이템이 구리냐? 오, 대박. 가져와. 아, 사람 없는데? 사람 발소리 또 나는 것 같은데? 발소리 나, 지금. 왔어. 어딨냐? 아씨, 발소리 나는데? 불안해서 아이템을 먹을 수가 없잖아. 여기 있냐? 헛! 없는데? 아씨, 지금 나 기다리고 있는데, 얘가.
방구가, 어허? 어허? 지금 수류탄 소리 났죠? 터지는 소리가 안 나네? 뭐야? 그래요? 아, 뒤에서 일 등 안 했어. 뒤에서 일 등 안 했는데? 잘못 본 거 아니에요? 아, 이 자식이. 지금 발소리 계속 나는데 어디에서 날 쪼고 있는 거냐? 아니, 뒤져. 난 가겠어. 지금 나 계속 쫓아오거든요? 버려, 버려, 버려. 어우, 씨, 뭐야. 스토커처럼. 언제 봤어, 이씨. 언제 봤어요? 어, 덤벼! 들어와. 그럼 날 저격해봐. 내, 내가 죽여줄 테니까. <laughs> 들어와요. 요 아이템, 여기 집에 사람 있을지도 모르거든? <laughs> 운전하고, 아, 그래요? 아, 지금 출근하시는구나. 아, 지금 봐요. 지금 완전 초반인데 벌써 삼 킬 하고 시작했어, 지금. 이게 어쩔 수 없어. 하다, 이게 집중하다 보니까 나도 어저께 편집하다가 봤는데, <laughs> 집중하다 보니까 표정이 그렇게 되는 거야. 따라다따라다따다다. 내가 지금 아이템이 그렇게 좋진 않고 모자르지도 않은 상황이거든요. 지금 맵을 한번 봐야 돼. 여기에 있지. 그러면은 이거는 자동차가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에 걸릴 가능성이 조금 있어. 지금 어디 걸릴지 모르겠는데 한 원이 한 두 번 정도 줄어들어 봐야 되거든? 근데 아무튼 자동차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음, 자동차가 좀 필요할 것 같아.
어? 삼 레벨 헬멧? 나이스. 게이득. 개쩔죠? 아, 나 근데 아직까지 조끼가 없네? 조끼가 없어. 이러면은 이거 샷건으로 몸 한 대 맞으면 죽는데? <laughs> 바로 나오네. 바로 나오네요. 아, 마영지예요? 마영지님, 아, 안녕하세요. 약간 왠지 이름, 그 닉네임 느낌이 오른손에서 흑염룡 쏘실 것 같은데? <laughs> 혹시 오른손에서 흑염룡 나가나요? 아, 약간 닉네임이 흑염룡 나가실 것 같은데? 자, 이거 자동차부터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조심하면서 위로 한번 역주행한다, 역주행. 조심하면서. 아, 자동차 없네. 항 있을 리가 없지. 아, 이거 근데 자동차 없으면 힘든데. 자, 일단 여기 안전할 것 같으니까 살짝 들어가서 체력부터 풀피로 만들어줍니다. 아, 지금 파밍도 좀 완전치 않고. 차라리, 어허. 차라리 지금 위로 올라가는 거 나쁜 선택이 아니야. 차라리 지금 위로 올라가, 올라가는 게 나을 수 있어. 제가 그래, 제가 저기 보니까 포친키는 진짜 차가 없어가, 차가 없으면은 다 좋은데, 다 좋은데 차가 없으면 좀 난감한 지역이라. <laughs> 아니, 무슨 배달이 많으면 팩폭을 쏴? 아니, 배달이 어디 있습니까? 오케이. 승리의 사배율 스코프. 어떤 영상이요? 제가 우승한 영상, 우승한 영상이요? 내가 올렸는데, 유튜브에.
그것도 보셨구나. 또 유튜브에서. 제가 올렸죠, 유튜브에. 월드 오브 탱크는 봤어. 월드 오브 탱크 봤는데, 어, <laughs> 알면서 그냥 한번 해봤어. 월드 오브 탱크 올려주신 거 봤는데 되게 복잡해 보이던데? 너무 복잡해 보여가지고 그냥 그게 내가 안 해보고선 봤을 때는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더라고. 어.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던데? 막 이게 막 인터페이스가 처음 하는 사람이 보기에 되게 좀 불친절해 보였어. 어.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 탱크가. 근데 좀 어려울 것 같던데? 되게 복잡해 보여. 앱인데요? 애미가 아니라 앱이거든요? 그 부탁 들어드릴 수 없겠네요. 음, 난 앱이니까. 자, 어쨌든 포친키는 잘 빠져나왔고요. 지금은 이제 자동차 진짜 구해야 되거든? 사람 파밍하던지 아니면 자동차 나오는 거를 기도해야 돼. 자동차 안 나오면은 여기가 또 굉장히 통곡의 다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동차를 필히 구해야 됩니다. 자동차 나와야 돼. 지금 발소리 난 거 같거든? 발소리 난 거 같아요. 이 위에 있는 거 같아. 쉣.